우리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가운데 어떻게 보면 제일 유명한 알려져 있는 말씀이죠. 내가 길과 진리와 생명이다. 이 말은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비전이 이루어진다, 이렇게 바꿔서도 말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24장 1절에 너희는 근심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우리 맨 13장 마지막 절에 베드로에게 이런 말씀을 하시죠. 내가 나를 부인할 것이다. 이 말씀을 대놓고 듣는 베드로의 심정은 어땠을까요? 내가 나를 부인하리라. 현재의 마음으로는 절대 그럴 생각이 없습니다. 근데 주님은 내가 나를 부인하리라 말씀하시죠. 근데 베드로는 심히 걱정이 됐을 거예요. 근심이 됐을 거예요. 그래서 첫째는 그런 의미에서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자신을 믿는 사람은 구원이 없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에게는 구원이 있습니다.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받아요. 우리는 자신을 믿지 말고 예수를 믿어야 됩니다. 자신을 믿으면 실망하고, 그렇죠. 근심, 걱정, 괴로움을 벗어날 방법이 없습니다. 예수를 믿으면 예수 안에 진리가 있고 생명이 있어서 우리 영혼의 구원, 우리 삶의 또 은혜와 평강, 소위 성경에서 사도 바울이 서신에 말씀하고 있죠. 은혜와 평강이 예수를 믿는 우리들에게 오는 것이죠. 자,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근심하지 말라 이런 말씀하셨고, 두 번째는 제자들이 지금 예수님이 어디로 가시는지 모른다는 내용입니다. 내가 너희를 떠난다 말씀은 하셨지만 그 길이 어느 길인지, 어디로 가시는지, 또 무엇하러 가시는지 제자들이 모르는 거죠. 그래서 죽기까지 예수님을 좇기를 원했던 제자들에게는 그것이 또 하나의 큰 근심거리였습니다. 그러나 이 질문에 대해서도 예수님은 이 대답을 하신 것이죠. 근심하지 말아라, 나를 믿어라. 그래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당황스러운 일들 많이 겪죠. 왜 당황스러운가? 지금 제자들은 굉장히 황당합니다. 어디로 가시는지 모르는데 가겠다. 주님은 좋은 일 하러 가시는 거고 제자들을 위한 일을 위해서 가시는 것이죠. 주님 십자가로 가시고 부활하시고 제자들이 있을 곳을 예비하러 가신다. 제자들을 위해서 주님은 가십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이 뭔지 제자들은 까마득히 모르기 때문에 당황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도 하나님이 하시는 일 무엇인지 안다면 근심 걱정하지 않을 수 있는데 하나님이 지금 무엇을 하시는지 우리는 헤아릴 수가 없기 때문에 제자들처럼 우리도 당황스러운 순간이 매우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하면 돼요. 아버지를 믿으니 나를 믿으라. 그때 우리에게 필요한 거는 믿음이 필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선하시다. 이걸 믿는 거예요.
근데 이 믿음이 있으면 좋을 텐데 우리에게 믿음이 좀처럼 오늘 말씀처럼 그렇게 좋지 않다. 이런 문제죠. 그러니까 믿음이라고 하는 거는요, 믿음은 내 건 줄 아는데 믿음 내 게 아니라 믿음은 예수님 거예요. 히브리서 말씀에 보면 믿음의 주 그랬어요. 믿음의 주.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이를 예수를 바라보라. 우리가 믿음이 좋으려면 항상 예수를 바라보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 말은 믿음은 예수님의 것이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믿음, 주고 또 주신다는 뜻이 이 말씀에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위해 기도하셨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습니다. 주님의 기도, 그리고 주님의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은혜로 우리는 믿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오늘도 믿고 의지하는 은혜가 우리에게 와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이것을 가지고 기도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 요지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이거예요. 자, 왜냐? 우리 주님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아버지 집은 어디며 구체적으로 그 집이란 곳은 어떤 형태의 것인가 우리는 많이 생각을 하지만 여기서 집이라는 말은요, 구약 성경의 성전을 말할 때 아버지 집 이렇게 말해요. 아버지 집, 성전의 비전입니다. 예수님이 가시는 발걸음은 이 하나님의 꿈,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시기 위해서 가시는 거예요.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랬어요. 자, 그러면 이 성전에서는 어떤 일이 있습니까? 놀라운 일이 벌어지는 곳이 바로 성전이에요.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죠. 하나님의 임재. 에덴 동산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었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었던 성막, 솔로몬이 지었던 성전, 여기 모두 하나님의 임재가 있었던 곳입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있으면 그 임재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이 있고, 그리고 백성들이 성전에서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기도할 때 하나님의 기도를 들으신다. 이게 놀라운 축복이죠. 그래서 아버지 집, 성전을 마련하기 위해서 가신다. 궁극적으로 성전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죽어 들어갈 영원한 천국, 거기가 성전이고, 하지만 예수님께서 일찍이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서두에 보면 이 성전을 사흘 만에 일으키리라. 이 성전을 헐라 사흘 만에 일으키리라, 이런 말씀을 하셨죠. 예수님 자신이 성전인 것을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여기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여기 어디에 너희가 거하게 하겠다는 것이냐? 그 말씀을 20절로 가보면 정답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 쭉 내려가서 20절을 같이 읽어봅시다. 20절. 그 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우리가 어디 있어요? 예수님이 아버지 안에 계시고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고 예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 네. 우리가 어디에 거합니까? 예수님 안에 거합니다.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이 말은 이 물리적인 공간 집 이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솔로몬이 지었던 그런 돌로 금이나 은으로 지은 성전 말하는 거 아니에요. 예수님 안에 우리가 거하게 하겠다는 약속입니다. 어떻게 해요? 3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다시 와서 예수님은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에 우리에게 성령을 선물로 보내주시죠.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하시고 영원토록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 예수님의 약속이 성령 안에서 우리에게 이루어졌습니다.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이 우리 안에 계셔서 이 말씀이 이루어진 거예요. 내가 너희 안에. 성령으로 예수께서 여러분 안에 오늘 살아계시고 성령 안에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거할 수 있고 주님과 영원히 먹고 마시며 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성전 되신 예수님 안에 우리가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답이에요. 6절을 다 같이 읽어봅니다. 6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할렐루야. 예수님이 답입니다. 예수님이 길입니다. 예수님이 진리요 예수님이 생명입니다. 우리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어요. 길 되신 예수님을 통해서만 우리는 거룩하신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어요. 그 하나님의 임재 안에 우리가 들어갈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그분의 능력을 맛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그분의 생명을 우리가 누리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의 임재 안에는요, 사탄이 발붙일 수 있을까요? 없습니다. 하나님의 임재 안에는요, 더러운 것이 있을 수 있을까요? 없습니다. 하나님의 임재 안에는요, 죄악된 것이 있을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하나님의 임재 안에는요, 좋은 것만 있어요. 생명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를 그 하나님의 거룩하신 임재 안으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길 되신 성전 되신 주님이 그 일을 하시겠다고 지금 제자들을 잠시 떠나 가시겠다고 말씀하시니까 이 내용을 알았더라면 제자들이 근심 걱정할 리가 없었겠죠. 오늘 이 내용이, 이 말씀이 우리에게 이루어졌다, 이것을 믿습니까?
놀라운 축복이에요. 우리가 감히 거룩하신 하나님의 임재 앞에 날마다 나갈 수 있다는 거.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우리는 그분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다는 거. 여러분, 이건 놀라운 일입니다. 믿으세요. 아멘. 능력이 됩니다. 능력이 돼요. 그냥 우리 근심할 일이 아니에요. 근심할 일이에요. 이게 하나님의 비전입니다. 이것이 아버지 집에 우리가 거하게 하시는 것. 하나님의 비전, 하나님의 임재 말씀드렸으면 놀라운 비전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너희가 나보다 더 큰 일을 할 수 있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 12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예수님보다 우리가 더 큰 일도 할 수 있다는 비전을 제자들에게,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그 비전이란 뭐냐? 예? 뭐냐? 에베소서로 가보겠어요. 에베소서 2장 21절과 22절을 봅니다. 앞에 나오죠? 제가 읽겠습니다. 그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22절을 읽어요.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내가 성전이 되어 가고 또 우리 서로 연결이 되어서 성전으로 지어져 가는 것이에요. 이게 하나님의 꿈이에요. 하나님은 제자들 11명, 12명만이 아니에요. 베드로 한 명이 아니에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꿈의 지경이 확장되기를 하나님은 원하시고요. 이것을 예수님이 큰 일을 하리라 하신 말씀이에요. 예수님보다 이 남겨진 이 땅의 제자들을 통해서 이 성전이 지어져 가는 꿈, 그래서 창세기 1장에 하나님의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아담과 하와를 만드시고 생육하여 번성하게 하시고 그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하심 속에 하나님과 축복을, 영광을, 거룩을, 은혜를 나누기를 원하셨던 하나님의 꿈, 그것이 무너지자 이제 예수님 한 분 성전을 통해서 이 하나님의 태초의 꿈이 다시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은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비전을 주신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 성전 공동체를 세우는 거예요. 그걸 누가 하라는 거예요? 성령이 하시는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영혼이 구원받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되게 하는 거예요. 이 일이 우리 성도 교회만이 아니라 나라부터 시작해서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 그리고 제천 땅에, 그리고 세계 열방 가운데 하나님 택한 영혼들 가운데 이 하나님의 거룩한 꿈, 성전 공동체가 이루어질 것을 하나님을 말씀하시면서 그 일을 누구에게 하라고 하시는 것입니까? 제자들에게, 오늘 우리에게 나보다 더 큰 일을 하리라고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보다 더 큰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아멘. 내가 먼저 성전 되는 거예요. 성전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거예요. 그 일을 위해서 또 하나 주님이 해주신 말씀이 있어요. 15절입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말씀하셨어요. 여기서 계명은 뭡니까? 예수님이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서로 연결이 되어서 성전이 되어 갈 수 있겠습니까? 이게 있어야 돼요. 사랑이에요. 주는 막힌 담을 허셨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을 허시고 죄의 담을 허시고 관계를 회복시키셨어요. 연결이 되게 해주셨어요. 여러분, 굉장히 큰 축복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좋은 것을 다 받아 누리며 살게 돼 있어요. 근데 이게 온전케 되기 위해서는 우리 서로의 관계가 성전이 서로 연결이 되어 우리가 성전이 되어 가야 할 사명이 우리에게 있는데 뭐가 필요합니까? 새 계명을 지키는 게 필요합니다. 그게 바로 사랑이에요, 사랑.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대답해 보세요. 사랑하세요? 안 되는 게 뭐냐면 서로 사랑하는 거예요. 잘 안 되는 게 어렵습니다. 네, 주님 마음 내게 주옵소서. 아멘. 사랑도 실력 내 거 아니고요. 하나님이 당신의 마음 성령 안에서 내게 부어주셔야 하나님의 사랑이 나를 통해서 나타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진리예요. 여러분, 기도할 수 있길 바랍니다. 주님 마음 내게 주옵소서. 목사가 교회를 사랑하고 성도를 사랑할 마음이 있다면 주님이 나에게, 저에게 마음 부어주셔서 교회를 사랑하고 성도를 사랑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서로 사랑할 수 있기 위해서는요, 내 실력 갖고 안 돼요. 주님 마음 내게 주옵소서. 주님 날 사랑하셨던 그 마음, 나를 불쌍히 여기셨던 그 마음 제게도 주셔서 하나님 우리 서로에게 손을 내밀게 하시고 서로를 사랑할 수 있게 하옵소서. 주님이 우리에게 이 새 계명을 주셨습니다. 서로 사랑하라. 사랑으로 우리는 성전이 되어 가는 거예요. 구체적이고 실천할 수 있는 내용 하나 말씀드릴게요. 사랑하려면 다른 사람 탓하지 마십시오. 사랑 안 돼요. 선악과 먹고 당장 나타난 증상이 뭡니까? 탓하는 거예요. 아담은 하와 탓해요. 하와는 뱀 탓해요.
관계가 깨진 증상이에요. 사랑은 누구 탓하는 것입니까? 내 탓하는 거예요. 다른 이를 탓하면 이런 관계가 아물지를 않아요. 그런데 내 탓을 할 수 있다면 이런 관계가 회복이 돼요. 이렇게 된 게 누구 때문이냐? 우리는 항상 제 때문에. 제가 못됐어. 성질이 더러워. 제가 말을 저렇게 했어. 제가 뒤에서 나를 후욕했어. 근데 그때에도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내 탓할 수 있게 제게 힘을 주시옵소서. 여러분, 내 탓을 하면요, 관계가 회복되고 용서하는 마음이 들고요, 사랑과 긍휼의 마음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아멘? 내 탓할 수 있길 바랍니다. 그렇게 우리는 서로 사랑하는 예수님이 주신 새 계명 이루어가는 공동체가 되면 우리는 서로, 그렇죠? 성령 안에서 지어져가는 아름다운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전 공동체 꿈 주신 거예요. 그 다음에 기도 응답의 확신을 주셨습니다. 14절. 신나고 멋진 구절이에요. 14절 같이 읽어보세요. 시작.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아멘. 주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내가 그리스도 안에. 우리는 언제든지 하나님의 임재 앞에 나가, 보좌 앞에 나가 담대히 부르짖을 수 있어요. 하나님이 100% 들어 응답하시는데 무엇을 위해 기도하라는 말입니까? 여기 문맥을 보면 서로 연합하기 위하여, 성전이 지어져 가기 위하여 부르짖어 기도하면, 기도가 무엇이든지 기도하면 응답하리라. 할렐루야. 형제를 위해서 주님 주신 사랑 마음 가지고 기도할 수 있기 바랍니다. 그 기도 주님이 들어주신대요. 불쌍히 여기고 안타까운 마음으로 형제가 잘되기 원하는 마음으로 기도할 수 있다면 그것은 사랑의 기도요, 그리고 주님이 들어주시는 기도요, 응답해 주시는 기도요. 우리 새벽마다 요새 오늘 벌써 이제 7일째 했죠? 내일이 8일째, 모레가 아니다. 내일이 9일째, 모레가 8일째 했죠? 아침마다 나와서 여러분 손 붙들고 정령 형제를 위해 사랑을 가지고 기도했다면 그러면 하나님이 그 기도 100% 들어주시는 거예요. 사랑의 기도가 능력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 아픔은 엄마 아빠가 기도해 주시라 그 말이에요. 엄마 아빠가. 엄마 아빠처럼 자식을 사랑하는 이는 세상에 둘 또 없어요. 그러니까 엄마 아빠가 자식이 아플 때 자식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면 그 자식은 절대로 망하지 않고요. 아파도 하나님이 자식을 고쳐주시고. 아멘? 왜? 사랑의 기도기 때문에 그래요.
가장 큰 능력의 기도는 사랑의 기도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면서 사랑으로 저들을 위해서 기도했더니 그 기도가 들어 응답된 거 아닙니까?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어가면서 사랑으로 자신을 위해서 돌을 뿌리는 그들을 위해 기도했더니 그 가운데 사도 바울이 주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오게 된 거 아닙니까? 그 스데반의 기도의 능력이었어요. 사랑의 기도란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기도는 주로 무엇을 위해 소용되어야 하는 것입니까? 우리가 성전 공동체 되기 위해서. 우리가 서로서로 뜨겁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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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한다면 그 기도한 것 자체만으로도 우리 교회에 사랑이 넘칠 것이고요, 우리는 성전으로 지어져 가게 될 것입니다. 수준 높은 차원까지 다다르게 될 거예요. 그리고 보너스, 하나님의 응답을 충만하게 가득히 기도의 열매가 맺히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도는 여기 말씀에 그런 기도예요. 성전 지어가기 위한 기도, 사랑의 기도. 난 맨날 남만을 위해서 기도했느냐? 아니, 그러면 또 저분들이 나를 위해 기도해 주실 거 아니에요? 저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여러분들 또 목사 위해서 기도해 주실 거 아닙니까? 우리 서로 위해 기도하면 다 잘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꿈, 이 비전을 제자들에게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사도만이 아니라 오늘 이 저녁에 여기 나와 계신 우리에게 주신 비전입니다. 여러분, 성전으로 우리가 세워져 가기를 원합니다. 서로 사랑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으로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기도가 반드시 응답되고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이 임재하고 계신 것을 몸소 깨달아 알 수 있는, 느끼고 경험하게 되는 축복이 있을 줄 믿습니다. 예?